안녕하세요, 소원입니다. 오늘은 이걸 해볼 거예요. 피아노. 이게 무슨 소리죠? 플레이.
응.
히스토리.
나 안 먹어.
아, 안 돼. 아까 방금은 아까 카메라의 위치 모비진 때문에 계속 그랬어요. 죄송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플레이! 아, 정말. 플레이. 안 돼! 광고 떴어.
광고 떴어?
아, my God. What the. 좀 이따가 브롤스타즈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근데 있잖아요? 안 돼! 소리 위치 때문에 그랬어요. 죄송합니다. 좀 이따가 브롤스타즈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브롤스타즈 영상이 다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는 거예요. 많이. 거의 제가 영상을 봤더니 제 영상을 브롤스타즈 영상밖에 별로 없더라고요. 마인크래프트는 내일 하려고. 네. 마인크래프트 전설에서 저는 레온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크로우. 크로우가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좋았어. 이렇게 빠르게 오늘은 아빠가 네 시에 출근, 회사에 가는 날입니다. 저는 내일이죠?
오늘은 생일이 오시는 날. 예수님이 십일월 이십오일은 태어나신 날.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들으셨다고 하죠? 안 돼! 틀렸어! 엄청 빨랐는데 정말 정말 순간이 무서웠네요. 시월 이십오일은 세종대왕님 님이 한글을 다 만들으시는 날. Oh yes! 돈 많이 모았다. 뭐를 사면 좋을까? 다 너무 비싸. 이거 다 사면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육백구십구 원이거든요, 이게.
난, 아, 아저이, 아저, 아저이, 아저이, 아저고, 아저요.
그래서 어, 다 저축해놓고 나중에 다 모으면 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